첫 소식입니다. 과자나 초콜릿 등 달달한 군것질, 아이들이 참 좋아하죠. 하지만 아직 어리기 때문에 이를 스스로 관리하는데 소홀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제 학교에서도 올바른 치아 관리 습관을 쉽게 배울 수 있다고 합니다. 이혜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깨끗하고 널찍한 세면대와 각자의 번호를 써놓은 여러 칫솔들이 놓여 있습니다. 이곳은 부평구 하정초등학교에 마련된 양치교실. 이날은 여러 학부모와 관계자들이 함께 참석해 개소식을 갖고 학교 양치교실의 운영을 축하했습니다.
초등학교 학령기는요, 유치에서 영구치로 교환하는 시기이므로 이때 구강건강관리가 제일 효과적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평생 습관을 통해서 스스로 구강관리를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양치교실을 개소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마련된 양치교실은 총 63명의 아이들이 교대로 이용할 수 있으며 보건사와 치위생사가 직접 학교를 방문해 아이들에게 올바른 양치질법과 손 씻기 방법 등의 교육도 진행할 계획입니다. 최근 아이들의 치아 우식증과 치주질환 예방에 대한 관심이 높아짐에 따라 이번 양치교실이 아이들의 구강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minttv 뉴스 이혜진입니다.